오늘은 쿠드롱 선수가 자주 사용하는 감아치기 바나나샷을 연습해봅니다. 이런 배치에서 코너로 보내고자 한다면 하단 당점으로 감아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단 당점으로 감아치면 이십이 줄어드는 바나나 효과를 내게 됩니다. 하단 당점으로 얇게 끌어칩니다. 이런 배치에서도 무회전 감아치기를 하면 득점이 될 수 있는데요. 지난 영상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배치도 감아치기를 응용해서 뒤돌리기 짧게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감아치기를 하면 삼 쿠션 도착점이 이십만큼 짧아져서 득점이 가능해집니다. 이 배치에서 역회전을 주고 치면 수구는 장쿠션에서 굴절됩니다. 따라서 이적구가 내려온 배치라면 역회전으로 얇게 밀어쳐주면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배치에서는 역회전으로 얇게 끌어치기를 해줍니다. 끌림으로 인해 바나나샷이 되어 득점이 가능합니다. 이를 쿠드롱 선수는 바나나샷이라고 부르더군요. 일종의 더블레일인데 하단으로 끌어쳐서 곡구를 만들면 굴절이 커지게 됩니다. 끌림으로 인한 곡구를 만들지 못하면 득점이 어렵습니다. 회전으로만 치면 접시치기가 되어 회전이 모자라면 득점이 어려워집니다. 끌어치기로 접시치기를 하면 회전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옆돌리기 시에 키스가 있는 배치에서도 얇게 끌어치기로 접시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대회전을 칠 수 있는 배치입니다. 공이 떠 있어서 득점이 되지 않았네요. 따라서 반두께 정도로 샷을 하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적구가 내려오면 역회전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역회전으로 리버스 핸드로 인해 득점이 됩니다. 이적구가 단쿠션에 더 가까운 배치입니다. 이번에는 역회전으로 얇게 끌어쳐서 곡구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쿠드롱의 바나나 샷이 됩니다. 이 두께 일곱 시 당점으로 다운샷으로 끌어치기를 해줍니다. 두께가 너무 얇으면 곡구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런 배치에서 코너를 돌아서 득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코너로 가는 두께로 역회전으로 샷을 하면 하단 역회전으로 샷을 하면 반대쪽 코너를 돌아 나옵니다. 경우에 따라서 득점도 가능합니다. 하단 역회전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득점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하단 당점으로 두껍게 끌기를 하면 감아치기 효과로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배치에서도 역회전으로 코너로 샷을 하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단 역회전을 활용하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